안녕하세요. <laughs> 네.
<laughs> 안녕하세요. 박 실장입니다.
진짜 폰아저씨 알게 돼서 너무 좋죠.
어, 요즘에 네.
네. 하루에 한 가지씩 알려드리고.
네, 좋은 팁을 알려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네.
네, 폰아저, 폰아저씨 오면 음, 어, 좋은 휴대폰 이용하는 좋은 꿀팁들이 있으니까 많이 방문해 주세요.
일, 음. 네. 이제 오늘 드릴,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음성 변조에 대한 겁니다.
음, 네. 아, 진짜요?
네. 네.
꿀팁이다, 이거. 기대된다.
플레이스토어에, 네, 안드로이드는 플레이스토어.
네. 네, 플레이스토어.
네.
음,
근데 이런 어플들은 안 좋은 게 뭐냐면 광고가 항상 붙는다는 거.
플레이스토어에서. 네. 아, 네. 그거 감수해야죠.
네. 그래서 예, 좀 이렇게 재미 삼아서 한번 해보고 그냥 지워버리면 되는 거예요.
돈을 안, 유료를 안 할 거면 감수해야죠. 네. 그럼요.
네.
네.
음성 변조를 누르세요.
이런 건 안 해봤는데 언제 이런 걸 또 해보시는 거예요, 대표님은?
제가 조금 사 차원이잖아요. 이렇게 음성 변조가 많습니다. 네, 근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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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얼굴 좀 마음에 들지 않나요?
어, 로봇 외계인. 아, 아, 이거 닮았는데요.
이런 거보다는?
이거 대표님하고 닮았는데요?
예, 예, 이게 제가 만들진 않았어요.
<laughs> 설치합니다.
네, 설치. 네. 자, 이제 설치가 됐잖아요. 제거 누르면 안, 다시, 제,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고 열기를 누르시면 되는데, <laughs> 아, 이게, 아, 괜찮아요. 네, 당황하지 마세요.
다시, 다시 갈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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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시고, 어, 우리가 그 아이스크림 베스킨 라빈스, 베라라고 하잖아.
뒤로? <laughs> 허용해요? 네. 네, 네.
베라 안에서는 서른한 가지인가요?
네.
네.
베스킨 라빈스 삼십일.
네, 네, 서티원.
음, 그거 술 마실 때 게임도 있었잖아요.
아, 음주가, 네, 잘 모릅니다.
아, 술을 안 마시니까 모르시는군요. 네.
어, 이거는 스물한 가지를 지원해요. 서른한 가지까지.
아, 네.
예, 허용해보세요.
네.
네.
허용.
자, 네, 이렇게 여기 일반적인 목소리, 로보트, 괴물, 외계인, 욕실에서 말하는 듯한, 네.
아. 네, 네. 음. 아, 네네네. 코러스, 저승사자.
근데 여기에 그 버전은 없더라고. 예를 들어서, 어, 어, 저는 안 그런데요.
음.
어떤 남자분들이 이제 술을 마시려고 집에 늦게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근데 부인이 전화가 왔어요.
음.
그러면 여보 나 상갓집이야 이럴 때 옆에서 곡소리 같은 거 나면 좋잖아요.
음.
<laughs>
그거 진짜 좋죠. 꼭, 꼭 필요한데 이게 없어요, 여기?
여기 그런 게 없더라고. 이게 저같이 허무맹랑한 사람은 아닌가 봐.
아.
이걸 만든 사람이.
음.
여기서 자, 여기 이렇게 제가 여기, 여기 플레이 버튼이거든요.
어, 어떤 게 제일 재밌나요?
요걸 누르시고 뭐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박 실장입니다.
아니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음.
다시 해봐.
<laughs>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자, 다시 한번 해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원더덕순입니다. 저의 블로그와 유튜브 원더덕순 검색해서 많이 방문해주세요.
녹음이 완료되었습니다.
네, 네, 네.
나오잖아요. 어, 헬륨을, 헬륨, 헬륨 한번 해볼까요?
헬륨, 네.
왜 안 나오냐? 이게 한 번에 되는 건 없습니다. 뭐든지. 제가 아까 얘기했죠. 쉬운 건 없다고. 녹음이 완료가 안 되는 것 같은데?
녹음이 완료됐다고 나왔었는데요.
실패했나 봐요. 그래요?